북한의 핵을 억제하는 데는 대규모 피해가 따르는 고위력 핵무기보다 저위력 핵무기가 더 효과적이라는 전문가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도 상당한 위협이어서 복합 감시망을 이용한 실시간 감시가 필요하다며 이 북한 핵에 대한 한국의 현실 인식 역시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미국의 핵전력 현대화를 주제로 한 저서 핵혁명의 신화를 출간한 미국 조지타운대 국제안보연구소의 키얼 리버 교수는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를 통해 북한 핵을 억제하는 데는 저위력 핵무기가 더 효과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미국이 평양을 파괴해 수백만 명을 죽게 하는 고위력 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고 있고, 핵시설과 같은 목표만 골라서 타격할 수 있는 작은 핵무기는 실제 사용될 가능성 때문에 북한이 핵갈등을 고조시키기를 망설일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Again, it may be more credible mm-hmm. for the United States to threaten to do something less destructive rather than more destructive. The, if the Kim regime understands that the only response is to destroy Pyongyang and kill millions of people and have nuclear radiation float over South Korea and Japan, um, North Korea may belie- believe that it can escalate without suffering retaliation.
리버 교수는 미국 국방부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사용한 북한의 핵 관련 시설 다섯 개에 대한 모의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인명피해와 네 단계의 방사능 낙진 피해도를 도출했습니다. 먼저 전통적 고위력 핵무기인 더블유 팔십팔 핵탄두 열 기가 사용된 경우 방사능 낙진이 평양 이남과 한국 남서부 일부 지방을 제외한 전 지역 그리고 일본까지 영향을 미쳤고 한반도에서만 최대 삼백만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키게 된다고 리버 교수는 밝혔습니다. 반면 스무 기의 비 육십일 저위력 핵무기를 같은 목표에 사용할 경우 목표 지역 주변에서만 낮은 수준의 낙진이 발생했으며 사망자는 백 명 미만으로 재래식 작전 수준의 인명피해라고 분석했습니다. 리버 교수는 또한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티이엘도 상당한 위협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발사대가 어디에 배치돼 있는지 어디로 향하는지 찾아내는 능력이 핵 억지력의 핵심 부분 가운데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The revolution in, in remote sensing and the use of satellites and, uh, U A V capabilities, ra- radar satellites, um, those kinds of capabilities are increasingly important for understanding nuclear strategy and, uh, nuclear scenarios on the Korean Peninsula.
리버 교수는 북한이 핵으로 다른 나라를 위협한다고 해도 한국 역시 도발로 인한 피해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면서 한국의 현실인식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핵공격이 있을 경우 미국은 반드시 북한에 재래식 혹은 핵보복 공격을 할 것이며 이 과정에서 방사능 낙진과 북한군의 반격으로 인한 부수적 피해가 예상된다면서 미국의 동맹인 한국도 북한의 핵 위협 고조에 대해 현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